도쿄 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천황의 집 황거. 이백육십오 년 동안 막부 도쿠가와 가문의 본성이었다가 메이지 유신과 함께 천황의 거처가 된 곳이다. 높은 성벽과 해자로 둘러싸인 황거는 복잡하고 화려한 도쿄에서 가장 조용하고 비밀스러운 신비의 영역으로 남아있다. 한때 살아있는 신으로 추앙받았던 천황. 지금도 일본인에게 천황은 일본의 상징, 마음의 고향으로 존재하고 있다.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 히로히토 천황이 사망하고 천구백구십 년 왕세자 아키히토가 제백이십오 대 천황의 자리에 올랐다. 즉위식에서 새 천황은 일본 왕실 대대로 전해오는 삼종의 신기를 전수받았다. 삼종의 신기는 천황을 상징하는 세 가지 보물로 거울과 칼, 곡옥이 바로 그것이다.
先に日本国憲法及び皇室典範の定めるところによって皇位を継承しましたが、ここに即位礼正殿の儀を行い、即位を内外に宣明いたします。
천황의 자리에 오르는 과정에서 즉위식 그 자체보다 더 큰 의미를 두는 것은 삼종의 신기를 전수받는 일이다. 거울과 칼, 곡옥, 이 세 가지 보물을 계승한다는 것은 새 천황이 하늘로부터 그 정통성을 인정받은 천선임을 입증하는 것이다. 이 때문에 천구백사십오 년 패전 당시 천황은 국민들의 안전보다 삼종 신기의 보호에 더 신경을 썼다는 일화가 전해오기도 한다. 천황가의 삼보 중 하나로 그 누구에게도 공개되지 않으며 천황 자신도 본 적이 없는 곡옥. 그러나 곡옥은 일본보다 우리나라에서 더 쉽게 발견된다.
신라 천년의 고도 경주. 이 거대한 무덤은 두 개의 봉분이 남북으로 이어진 쌍둥이 무덤으로 경주 시내의 고분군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다. 천구백칠십사 년 이 황남대총에서는 신라의 황금시대를 상징하는 유물들이 다량 출토됐다. 그 중에서 왕비의 무덤으로 추정되는 북쪽 무덤에서 신라 고분 중 가장 많은 금제 장신구가 쏟아져 나왔다. 무덤 주인공의 머리맡에서 화려하기 이를 데 없는 금관이 출토됐다. 순금으로 만든 이 금관에는 작은 원형의 금판 구슬이 수없이 매달려 있고 헤아리기 힘들 만큼 많은 곡옥이 반짝이고 있었다. 금관은 우리나라 고대 유물 가운데 가장 눈길을 끈다. 신라인이 만든 세계에서 그 유례가 없는 독창적인 걸작품으로 칭찬받고 있다. 바로 그러한 금관에 부담스러우리만큼 많은 수의 곡옥이 달려있는 것이다. 일본에서는 곡옥 하나가 왕위 계승의 증표가 되고 존귀한 존재로 떠받들어지는 데에 비해 신라의 곡옥은 지금까지 출토된 금관에만도 수백 개가 넘는다. 곡옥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길래 일본 왕실의 보물이자 천황의 상징이 된 것일까? 그리고 천황의 보물이 된 곡옥은 오늘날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을까?